한 상자에 보통 8뿌리에서 10뿌리 정도가 들어가 있으니까요. 최소 일주일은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보관은 어떻게 할까? 그걸 여쭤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. 특별한 보관 방법은 없고요. 요즘은 이제 대부분 집에 김장김치를 넣어놓는 김치냉장고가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보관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전에는 김치냉장고, 보급되기 전에는 냉장고에 채소칸에다가 넣어서 보관을 했는데요. 보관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. 신문지를 조금 두 장짜리 정도 펼쳐 놓으시고요. 여기에 보신 것처럼 비닐에, 그 다음에 여기 이끼, 물 먹은 이끼로 다 싸져 있지 않습니까? 이걸 그대로 말면 됩니다. 만 상태에서 살살살살 말고요. 이걸 다시 신문지에다가 이렇게 싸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상태로 만들어서 이걸 김치냉장고나 냉장고에 채소칸에 집어넣어서 보관하시면은 오랫동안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너무 오래되면 이것도 생물이기 때문에 마릅니다. 그러면 아무래도 약성도 떨어질 거고요. 드실 때 식감도 좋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계획된 대로 하루에 한 뿌리면 한 뿌리, 두 뿌리면 두 뿌리에서 어떻게 보면 시간 맞춰서 잘 잡수시는 게 훨씬 더 약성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셨습니까? 드시는 방법과 보관 방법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어떤 분들은 이 비닐이 이제 습기를 너무 그거 하니까 그냥 이렇게 말아가지고 신문지로 싸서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거꾸로 이렇게 싸가지고 이런 식으로 신문지에 말아서 이렇게 말아서 이 자체를 또 비닐에 싸서 보관하시는 분도 계신다고 그래요. 근데 특별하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건 그냥 본인들이 생각하시는 방법 찾아가지고 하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아까 처음 보여드린 방법으로 해도 일주일 정도는 아무 이상 없이 보관이 가능하고요. 약성에도 문제가 없다고 그럽니다. 두 번째 방법도 그렇게 나쁘진 않겠죠. 그건 판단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좋은 산양삼 드시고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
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